플랫폼 성장과 함께하는 크립토 복리자 벌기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 에스엔에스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니 과연 내가 제대로 투자하긴 한 걸까 궁금할 땐 확인해 보는 거 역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금융 전문가도 아니고 투자 조언도 아니라는 점을 전달드립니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 검토는 꼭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크립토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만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플랫폼만을 전문으로 다루는데요. 투자라는 건 자산의 위험을 노출시켜 이익을 취해야 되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원금 손실은 언제든 있을 수가 있으며 이를 대비하지 않는 예금은 크나큰 후회와 원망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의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있으며 참여할지 아니면 포기할지는 스스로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고수에게는 빛과 어둠이 있다는 걸 꼭 인지하시기 바라며 출금이나 세부사항은 카페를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투자처는 단순히 소문이나 소개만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가치를 보고 판단하는 일입니다. 플랫폼을 이용하는 건 지금 당장 돈이 돼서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성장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시세 차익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miningplant 공삼 왜 할까요? 트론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예금을 하면 잃을 수도 있지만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목적에 따라 활용을 해야 하고요. 미래를 볼 수 있는 안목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출금과 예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재충전 가서 트론 주소로 예치하고 충전 완료 누르면 자동으로 지급이 되는데요. 마이닝 가서 나중에 이자를 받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브이아이피 일부터 시작이 되는 예금 계획은 forever가 아닙니다. 첫 번째는 삼십 일부터 일 점 육팔, 두 번째 만 일부터가 진정한 forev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이자. 저는 첫 번째 계획 일 점 육팔 퍼센트 이자를 받고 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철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수 가서 지갑 주소, 금액, 보안 비밀번호 확인 누르고 기다리고 있으면 즉시 내 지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합니다. 일 달러, 이 달러 큰 돈은 아니고요. 하지만 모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월 오십 퍼센트 두 배까지 육십 일입니다. 삼십 일 계약 기간 중 십오 일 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번 달 내에 총 백오십 달러 중 칠십오 달러 회수가 끝이 나게 됩니다. 여기서 이동할 수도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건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운영이 되어야 패시브 인컴이 성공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출금 내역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와 연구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 에스엔에스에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 의견도 나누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였습니다.
된다, 된다, 된다!